폭스TV 반입니다.
뭐 쓰시던데 이 점 오도 있고 이 점 이오, 이오오도 있고 이오도 있고.
요거 얼마예요?
저희가 여기서 비싸게 안 받으니까.
이거 괜찮네.
이거 좋은 거예요. 더 좋은 거 없어요 지금. 제일 좋은 거 제가 가져온 거예요. 이건 미끼라고. 이건 너무 비싼 겁니다.
네.
이건 밑밥으로 지금 못 넣어주고 나는.
음.
뛰어다니게.
아, 이게 안 돌아가네, 롤이.
잘못하면 그거 깨져보면은 니를 못 써. 안 되잖아. 움직이질 않잖아. 스톱돼 있잖아.
어, 돌아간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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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어요.
오, 이제 돌아가네.
그대로 쓰시면 돼. 예, 예. 그래, 돌아가야 집에 안 상합니다. 됐어.
기름 조금 더 가져, 더 가져와, 기름.
용케 어떻게 찾아오셨다.
아,
요즘 젊은 사람들 이거 아예 할 생각도 안 합니다.
그렇죠.
예, 노인이니까 이거 해줘.
예.
이제 무슨 좀 난다. 됐시오. 이제 그만. 어째 기름 튀겨. 됐어. 파도가 쳐서 낚시를 못하다 오늘 거기가 좀 되지 싶어요.
아, 오늘요?
예, 왜냐면 파도가 한번 뒤집어 줘야 되거든, 바다가. 그래야 거기가 되지.
어,
예. 아니, 감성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파도 때문에 한 며칠 낚시 전혀 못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방석에는 사람이 지금 바글바글 하더라는데, 방석에.
어디에요? 방석에.
예, 거기는 이렇게 등지고 앉아서 낚시를 하고 다른 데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냥 모르겠어. 가, 여기서 바다 올라가시면서 봐야 돼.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가보동 일 위에 왔습니다. 네, 햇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조금 발라주겠습니다. 아, 탄다. 햇 탄다, 타. 아, 좋네요. 파도가 아직 많이 치네요. 역시 고수들은 이 바깥쪽에서 하시고 하수들은 이 해안 쪽으로. 와, 덥네요. 사장님 뱅에돔 하십니까?
Five, four, three, two, one. 왔어. 왔습니다. 뭘까요? 아, 어우, 씨, 뭐야. 고등어? 전갱이. 아, 전갱이. 어우, 씨알이. 씨알 좋은 전갱이가 나왔네. 씨알 좋네요. 아, 그래요? 아싸. 오, 전갱이. 와, 전갱이가 많네. 오, 떨어지네. 아유, 떨어져. <laughs> 오, 이거, 이거. 연어, 연어. 와, 연어, 연어. 와, 대박이다. 못 봤나, 지나가는 거. 와. 자, 첫 수로 이 독가시치를 잡았는데, 이야, 이거 지금 생미끼로 끼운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걸로 큰 고기 노리려고?
사, 사고입니다, 사고.
아, 참. 이게 뭡니까? 지금 꼬리에 막 걸려 올라온다, 지금.
그래서 물속을 한번 들여다보고 보겠습니다. 자, 물속을 들여다보니까 제일 먼저 보이는 고기는 자리돔입니다. 아, 자리돔이 있고 그 밑으로 망상어 떼가 있네요. 씨알은 전부 작은 녀석들인데, 아, 그 위쪽으로 아, 독가시치 떼가 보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개체가 있네요. 아, 요즘 수온의 변화로 예, 독가시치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전혀 낚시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자, 독가시치 밑으로 자리돔과 망상어떼가 같이 있고요. 바닥층에는 이렇게 돌돔이라든가 또는 범돔, 그리고 뱅에돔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독가시치떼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자, 밑밥을 치자마자 와, 엄청나게 몰려드네요. 이, 지금 보이는 것들이 전부 독가시치 떼입니다. 자, 밑밥이 떨어지기 무섭게 엄청나게 몰려들어서 밑밥을 다 먹어버리고 밑밥이 아, 옆으로 튄 자국까지도 그대로 알 수 있을 정도로 물고기들이 독가시치 떼가 몰려들어서 지금 카메라가 밑에 있습니다만 아, 밑밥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위에서 어, 독가시치 떼들이 다 먹어버리네요, 그대로. 자, 여기 망상어 떼가 보이고요. 그 위쪽으로 역시 독가시치 떼가 보입니다. 간간히 예, 자리돔도 보이고요. 자, 이 밑에 쪽에는 자리돔과 아, 석축에 보시면은 또 어, 범돔도 보이고, 예, 아, 소형급 뱅에돔들, 뱅에돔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밑에까지는 밑밥이 전혀 도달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laughs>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물고기 개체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만 전부 그 큰 고기는 없고 지금 예, 잡어들만 보이네요. 독가시치, 그 밑에 자리돔, 그리고 망상어, 그 밑에 예, 범돔, 돌돔, 예, 작은 사이즈의 뱅에돔들이 놀고 있습니다. 아, 물속 상황이 이러니까 예, 밑밥이 바닥까지 내려가지도 못하고 예, 잡어들 먹이만 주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짜장면 배달을 시켜보겠습니다.
쉬는 날이라고. 뭐냐? 뭐하냐?
아, 못다, 씨, 오늘.
고기 안 잡고. 새,
아, 정신이 다 뜯어먹고 없다.
세월 낚냐?
그렇지, 그렇지.
야, 요 정도면 시야 괜찮습니다.
야, 괜찮네요, 이거. 아, 챔질 제대로 됐네요, 맞죠? <laughs> 이 연타 습니다 이 연타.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걸려오는 장, 아이, 와봐라.
깜짝 놀랬잖아.
나도, 아, 이거 뭐 달랐다, 이거 지금.
아, 축하한다.
그래. 어, 좀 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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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빠진다. 잠, 잠, 주둥이 약해가지고 떨어져 본다.
아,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아니, 여기 보여줘라, 여기.
여기.
와, 따. 모양 할수 했다, 드디어.
편집 좀 했고.
아, 빠진다 했잖아.
뒤나.
어. 아, 이 사이즈 쓸만한 전갱이가 아, 요 정도만 나와줘도. 아이씨, 조명 때문에 내가 요 정도만 나와줘도 괜찮은데. 자, 오늘 잡은 전갱이로 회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곡물하고 뭐 떨어지는 거 다 주워 먹었네 보니까. 짜잔! 전갱이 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때?
응? 맛있어.
자, 이것은 전갱이 구이입니다.
음, 맛있다.